너무 좋은데? 하고 뭐 간단하게 하는 거는 이렇게 그냥 뿌려도 되는데, 우리 그 힘이 없으신 분들은 좀 힘들다고 하시니까 요거보다 이제 다음 버전 요거 대신에 꼭 마스크를 쓰시고 보호장갑을 끼셔야 된다는 거. 저는 왜 보호장갑을 안 끼고 마스크를 안 꼈냐면 이렇게 해도 되긴 된다. 그리고 손에 피해가 얼마나 가는지 직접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자, 이쪽 방향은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이게 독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번에는 밀대로 그냥 이렇게 바르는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냥 바르는 방법. 자, 일단은 후드 쪽은 다 뿌린 것 같고요. 자, 후드 쪽을 한번 잘 찍어봐서, 잘 찍어봐줘요. 자, 이렇게 발라만 놔도 기다리면 돼요. 그냥 기다리면 지가 녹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자, 자, 안에 보시면, 어, 우리가 아무 짓도 안 했어요. 그죠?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자, 녹아지는 게 이제 보이실 거예요. 저쪽에 좀 덜 뿌려졌나? 어? 아, 덜 뿌려졌네. 뭐 그런 거는 뭐 이걸로. 이게 스프레이가 강력해서 건이, 어, 그냥 이렇게도 올라가요. 음. 이 안에, 이 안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문대기만 하면 그냥 쉽게 그냥 이렇게 청소가 돼요. 자, 이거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이게. 음. 자, 이러면 그냥 청소가 그냥 막 되네요. 막 돼요. 자, 이렇게, 어, 그냥 이게 청소를, 자, 살랑살랑 문대도 됩니다. 이런 걸 좀 풀어가면서 해줘야 돼요.
아이고 깨끗해라. 응? 야, 어휴 깨끗해. 속이 다 후련하네. 속이 다. 자, 이렇게 이렇게 청소하시면 정말 골치 아픈 후드 청소가 너무 쉽습니다. 아유, 근데 후드는 쉽지는 않네요. 아유, 이 정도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안 올라가고 끝까지 하려고 했더니 이 뒤에가, 이 뒤에가 좀 힘드네요, 이게. 왜냐면 그냥 이 상태에서, 어, 그냥 물을 뿌리게 되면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어느 정도, 야, 여기 안 올라갔더니 이쪽은 청소가 약품이 안 닿는 데는 확실히 그게 있네.